신나게 짐을 싸서 비장한 각오로 나옵니다. 누가 보면 백패킹 가는 줄 알 겁니다. <laughs> 하지만 가방 말고도 차에 짐들이 한가득 있다는 사실. 뭐 어찌됐든 계획대로 차를 타고 출발합니다. 아싸, 너무 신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과장 인사드립니다. 회사에 반차 휴가를 내고 솔캠을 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첫 장면 보시고 백패킹으로 오해하셨죠? 사실 백패킹을 해보려고 했는데요. 장비도 아직 부족하고요. 솔직히 산에 가서 혼자 자기가 약간 두렵기도 해서 일단은 당분간 자연 휴양림에서 경험을 쌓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짐이 좀 많지만 점점 줄여갈 예정입니다. 오늘 가는 곳은 아산시 영인면에 위치한 영인산 자연휴양림입니다. 거의 다 왔고요. 올라가는 길이 꼬불꼬불합니다. 올라가는 길에 멋진 view가 있어 잠깐 멈췄습니다. 와우, 이건 실제로 봐야 되는데. 조금 더 올라오면 이렇게 출입구와 체크인을 도와주는 관리소가 있습니다. 저는 이 위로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네, 이제 도착했습니다. 반차 휴가 내고 이렇게 솔캠 온 것도 기쁜데 차를 타면서 은은히 풍기는 상콤한 향이 더 기분 좋게 해주네요. 벤볼릭 방향제를 장착한 지 약 두 달째인데요. 아직도 액상이 남아있을 정도로 오래 가는 것 같습니다. 다이소나 마트에서도 방향제를 여러 번 구매했었는데 대부분 처음에만 강렬하고 이, 삼 주만 지나면 향이 많이 사라졌던 것 같아요. 물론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벤볼릭 방향제 향이 연해졌다고 하면 간편하게 커버를 열고 석고 위에 몇 방울만 다시 투하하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조심하세요. 시트와 콘솔 박스 사이로 떨어지면 상황이 애매해집니다. 네, 이렇게 네다섯 방울 정도 적셔주시면 됩니다.
참 쉽죠잉? 여다지 방식이라 발향 조절도 쉽고요. 시향 후 향이 불만족스러우면 무료 교환이나 환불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환불하는 분이 계실까 싶지만 어쨌든 그만큼 자신 있다는 얘기죠. 아직 한 번도 써보지 못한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을 듯 합니다. 내가 써도 좋고 선물로도 제격입니다. 이어서 갑니다. 수레와 제일 가까운 일 등석에 주차를 하고 뭐 하는 거지? 혼자 와서 흥분했나? 긴장했나? 그거 들었다고 일단 물 한 잔 묵고 본격적으로 짐을 실어줍니다. 마지막 일반 자충 매트까지 좀 많죠? 밴드로 잘 고정해주고 이제 예약된 사이트로 이동합니다. 아래로 내려가 좌회전합니다. 두 갈래 길에서 전 왼쪽으로 A 사이트, A 사이트 이죠. 에구 이런, 올라오자마자 초입으로 예약해버렸네.
혹시 그, 그 다른 사이트가 좀 비어있으면 자리를 좀 바꿔도 될까 싶어가지고.
느낌만은 길게 통화한 끝에 결국 변경 성공! 여기가 에이 팔 번으로 제일 끝인데요. 에이 삼 번보다 훨씬 낫네요. 제 앞으로 칠육오사삼이일이 펼쳐져 있습니다. 낙엽을 좀 썰고, 자, 이제 세팅을 시작해봅니다. 텐트 먼저 펴야겠죠? 그라운드 시트를 깔고, 오! 바람에 날아갈 뻔. 다시 잘 깔고 이너를 펼치고 폴대를 조립해서 끼워줍니다. 이렇게요.
괜찮아요. 자, 이렇게.
폴대를 세우고 후크를 탁탁 걸어주면 이너 완성! 이제 플라이 씌워주고 오징어 데카팩으로 고정해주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십만 원 초반의 가성비 사계절 텐트입니다. Ventilation도 열어줍니다.
세팅이 끝났고 시원하게 맥주 한잔 먼저 하겠습니다.
이야, 바람소리 죽이네. 밤 되면 무섭겠지? 옆에 이웃이 오셨습니다. 아, 이거 맛있네. 잠깐, 제 차가 여기 있고, 이 올라오다가 이 이정표가 보여야 되는데 보이질 않아가지고. 어쨌든 제가 있는 A지구 야영장은 이쪽으로 수레를 끌고 가는 곳이고,
아래로 내려가니 차를 옆에 세워두고 캠핑하는 B지구가 나옵니다. 관리사무소가 보이고요. 내리막을 따라 B 사이트가 줄지어 있습니다. 가운데 사이트는 붙어 있어서 단체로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아래쪽에 주차 공간이 또 있고 농구장도 있으니 선선할 때는 운동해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샤워장과 화장실도 있고 개수대와 분리수거장도 있으니 근처 사이트는 관리소까지 올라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시 돌아서 올라가다 보면 우측에 에이 십육에서 이십 번 사이트가 보입니다. 넓은 개수대가 여기 또 있고요. 저기 무슨 휴게실 같은 곳이 있고 관리동 안에도 화장실과 샤워장이 있습니다. 깨끗해요. 다시 나가서 좌측으로 돌면 위로 오르는 길이 보입니다.
아, 지금 제가 이렇게 가서 여기 관리동이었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돌아서 지금 여기 있습니다. 여기를 보고 왔고,
저 위로 돌면 에이 구 번에서 십오 번까지 이어집니다. 여기가 에이 십오, 십사 올라가면 삼거리가 나옵니다. 우측으로 가다 보면 에이 구 번이 먼저 보이고요. 십 번이고요. 에이 십일, 십이, 십삼 번이 차례대로 보입니다. 이제 돌아갑니다.
야, 지도상으로는 좀 엄청 넓어 보였는데 막상 돌고 나니까 그렇게 또 많이 넓진 않네. 삼십오 분 만에 다 돌았네.
여기가 처음 향했던 곳이고요. 우측으로 오르면 제 사이트가 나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을 지나 에이 팔 번으로 갑니다. 사이트 구경하고 드디어 다시 복귀. 산책하고 왔으니 이제 밥을 먹어야겠죠?
오뎅탕도 끓여주고 캠핑에 빠질 수 없는 고기도 구워봅니다. 고급 버섯도 올려주고 먹기 좋게 자르고 좋아하는 소세지도 넣고 잘 익은 거 한 잔 먹어보는데 소금 후추를 깜빡했는데도 이야, 끝내줍니다. 잘 익은 신김치도 올려줍니다. 캬, 맛있게 먹습니다.
사백오십 그램 샀는데 두 줄 구워 먹고 아, 배불러서 못 먹겠네. 반병 조금 안 되게 아직 남았어. 천천히 먹어야지 뭐. 다 먹고 정리하고 차에 가서 휴지 가져와서 여기 닦고 설거지거리 만들어서 밑에 나와서 설거지하고.
역시 정리 다 끝내고 모기향을 피웁니다. 이제 자러 갑니다. 아침이 밝았네요. 너무 오랜만이라 잠을 설쳐서 그런가 잔 것 같지 않고 무지하게 피곤하네요. 내부 짐부터 먼저 정리해주고 아침 먹으려고요. 전자레인지에 햇반 데우고 철수날 아침 식사라면은 국룰이죠. 남은 버섯도 넣고 남은 고추도 넣고 소세지도 넣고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캬. 와, 정말 개꿀맛입니다. 제가 기본 스펙이 있어서 밥도 말아줍니다. 역시 핵꿀맛. 밥 먹고 커피 한잔 합니다. 잘 마시다가 멍 때리다 바지에 뜨거운 커피를, 아이고. 그래도 끝까지 잘 묵고 철수씨를 만나게 됩니다. 테이블을 정리하고 체어도 정리하고 아침 먹은 거 설거지하러 왔어요. 근데 이 일회용 수세미 이십이 년도에 샀는데 아직도 잘 되네요. 아직도 거품이 잘 나요. 열심히 설거지하다 이웃 젊은 청년들이 수세미가 없어 당황하고 있길래 하나 기부했습니다. 나의 용품이 다른 사람에게 유익하다는 생각에 보람이 뿜뿜. 설거지를 마치고 구루마를 가지고 둘레길을 지나 복귀해서 짐 정리를 시작합니다. 잔짐은 정리됐고 텐트를 접습니다. 원래대로 잘 접어서 정리했습니다. 수레에 짐을 싣고 아쉬움을 뒤로 한 채 자리를 떠납니다. 차에 짐 넣고 구루마는 제자리에 둡니다. 즐거운 솔캠 여행을 마무리하고 집으로 복귀합니다. 준비가 엉성했지만 그래도 힐링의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영인산 자연휴양림 너무 깨끗하고 시원하고 좋네요. 모두 건강하세요.